나 여기서 더 먹으면 내 꼬꼬댁 하면서 일어나는 거 아니야?
맞아.
너무 배불러.
나오고.
진짜 빨라, 와! 미쳤어.
Y'all need to turn it up. Yo, 1999.
안 나가.
Hear me out there. Yo. Yo.
<laughs> 청소기 받았습니다. <laughs> 에이, 무거우면서 내색 안 하는 거.
약해 빠져가지고 아저씨. 아이.
나중에 개봉해볼까요? 어이구.
어차피.
거기 뭐야, 이름이 뭐였지? 우주 카페? 아무튼 강화도에 있는 무슨 우주 머시기를 좀 가기로 했어요, 형이랑. 근데 이제 형이 <laughs> 청소기를 선물해 준대요. 이 청소기를 하나 건졌습니다.
안녕하세요.
다 자고 있었어요? 와, 이런 것도 있네. 얼음물이고. 모자 잘 어울리네. 그거 너무 올려 쓴 거 아니에요? 약간 내렸어요.
이렇게 없어.
아, 쪼이는 거 없어? 그거 어떡해. 잘못 샀네?
이렇게.
그거 써보고 샀을 거 아니야. 저희는 총 5명이 왔고요. 어른 넷에 초등학생 6학년짜리 조카가 왔습니다. 아, 표! 내가 할게요, 표. 아, 예. 하나씩 착용하래. 빨리 나이트클럽 가듯이 팔에 착용하는 거야. 클럽 가면 이런 거 하잖아, 팔에.
아니, 모르지. 갔나 보네, 아주.
어? 한 번 가봤다, 한 번. 호기심에.
아, 이거 떼야지, 바보야.
아, 그래?
아, 떼야지, 이거를.
<laughs> 오늘 초록색 입고 와가지고 왜 이렇게 성질이에요?
원래 성의 있어, 나는.
<laughs> 어? 나뭇잎처럼, 어?
나무야, 그냥 나무.
에이, 이파리야, 씨.
야, 빨리 가, 잡아, 이거나.
<laughs>
그러게, 한 번만.
자, 크로스! 또 도착하자마자 또 화장실 찾네. 야. 아, 굿모닝 똥 하고 와요.
좀 아니야,
모닝 똥. <laughs> 똥타임. <laughs> 여기 그냥 야외 그걸로 표시되어 있던데? 야외 공원으로?
덥습니다.
덥습니까? <laughs> 물 좀 쏴보게?
아주 구석구석 가짜잖아.
진짜 아니야? <laughs> 자기 쏴봐요, 저 옆에 가서. 이리 와봐요. 어떻게 나가요? 아, 눌러야 되는구나. 조금만 더! 이거 옆으로 회전시켜서 저기 맞춰봐, 형. 옆으로 돌려서 저기 맞춰. 회전. <laughs>
이게.
지금 막 서로 쏠라고 하네, 서로. 쏴버려, 그냥, 씨. 쟤 쏴버려. <laughs> 야! 하면서 소리까지. <laughs>
어리네요, 완전. 어리네, 어리네. 뭐하는 짓거리인지 잘 모르겠네, 진짜. 창피청소 아저씨야. 창피해, 아주. 아, 진짜. 대체 몇 살이야, 대체. 아. 애야예요, 완전. 아, 초딩이야, 초딩.
안 나가, 저기까지.
저거, 저거. <laughs> 저거, 왜 나가나, 저거? 어? 안만 봤는데?
왜 나가는 거야?
안만 봤는데 나갔어.
그러니까. 뭐, 내가 고장낸 거야?
맞아. 저거 어떡해.
몰라, 내가 고장낸 거 아니야.
근데 저게 왜 자꾸 나오냐고.
그러니까.
저거 봐.
큰일 났어. 도망가자. 난 거야. 저 아저씨가 한 거야. 나비 있나요? 자기 친구들. 두 마리. <laughs> 어? <laughs> 호랑나비. 어휴, 자기 방 이쁘게 채워놨네. 사이로 한번 가봐. 물 안 맞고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벗어, 이거 빨리 벗어. 빨리 가봐. 벗었어, 벗었어. 벗었잖아. 여기 왜 맞았잖아.
아, 살짝 맞은 거는 봐줘요.
아니, 여기 바지 봐봐, 바지도 다 맞았구만.
아, 이게 튀는 거.
이상한 소리 하겠어.
자기 해봐요. 자기는 이 정도 더 맞을걸요? 해봐요, 한번.
아니.
에이씨, 맨날 시키기만 하고, 어? 물 맞기를 바라고 있구만. 저런 장난 또 친다, 또. 아, 아직 초딩이네. <laughs>
잘 생각해.
어휴, 돌고래 귀엽네. 무릎까지 되는 높이에 모든 장비를 다 착용하고. <laughs> 수영모자에 물안경에.
뭐 불편하다. 아, 머리끈을 가지고 놔야 되는데, 아.
모자? 머리끈 없어? 저 편의점 팔지 않나? 얼만데? 공짜야? <laughs> 물높이가 다 이 정도야? 내가 찍어줄게. 사진? 좋은 거 타고 다니네. 어디로 가게? 재밌어요? 계속 그 자세로 있을 거예요? 예, 뭘 좀 적셔줘야 돼. 너무 마르면 안 돼. <laughs> 이따 봬요. 이따 봬요. <laughs>
아니야, 절대 봐봐. 살 봐. 살이 더 문제야, 안 좀. 큰일 났어.
몰라, 원래 저래, 원래.
유아용 아니야?
아니야, 무슨 유아형이야. 오빠가 살찐 거야.
해봐, 해봐. 해봐. 에이, 안 되네, 한 번에.
야, 기다려봐.
<coughs>
이거 뭐 해주고.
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. <laughs> 타이어 타고 내려오는 거? 떡볶이와 오뎅을 먹고 있습니다. 떡 아니에요. 쌀떡이에요. 괜찮아요? <laughs> 떡볶이 소스 찍어 먹네.
부담
그게 오늘 그렇게 덥진 않아, 다행이다. 이제 다른 거를 즐기러 가겠습니다. 수영은 여기까지. 너무 길게 놀아도 안 좋은 것 같아. 자, 갑시다.
내려가실 때 다리 바닥에 닿지 않게 꼭 내려주셔야 되고요. 다리 출발!
이거 겁나 빠른데?
오, 자기 신발, 모자 빨리 가져와.
한 번 더? 한 번 더? 내 쓰레빠랑 모자. 다 벗겨졌어. 자, 갑시다.
내려가실 때 다리 바닥에 닿지 않게 꼭 들어주세요.
고고고고.
출발!
출발. 진짜 빨라. 와. 어? <laughs> 누가 1등이야?
꼴등이야.
아, 꼴등? 또 타. <laughs> 처음에 안 탄다 그러더니 세 번째 또 타지. 우리 한 번만 타고 갈 생각이었는데 너무 빠르다. 무섭다. 어린이 타도 무섭다 좀. 저 직원 얼굴 외우겠다. 와! 와! 와, 이거 타면서 손톱이 부러졌어.
조심해.
<laughs> 와, 또 타? 네 번째?
네.
저 멍게를 또 올라가야 돼. 출발! 우후! 자, 썰매전 여기서 컷 해줘요, 컷. 컷. <laughs> 두 개. 두 개. 저 레고 고르면 되겠다, 자기야, 레고. 나 레고 갖고 놀기래.
뭐 어떤 거 골라.
그 탱크. 꽂혔어. 오, 하나. 하나만 더. 마지막 하나. 오, 두 개. 아, 또 레고야? <laughs>
자기가 골랐어요.
네, 자기 방에다 전시해놔요. 그 탱크.
맞춰요.
아니야, 씨. 하여튼, 공룡 이름은 다 뒤에 사우루스로 끝나죠.
네.
이제 봐봐요. 예, 애기 공룡 이렇게 아래서 부활하나 봐. 움직인다, 움직인다. 꼭 이렇게 만져요, 항상. 눈으로만 보라고 적어놓으면 항상 만집니다. 이티도 공룡이었어요? 당연히?
몰라.
공룡 숲에 왔습니다, 저희는 공룡. 자, 공룡처럼 걸으십시오. <laughs> 또 오버한데. 저 공룡 이름 뭐야?
경사가 너무 높습니다. 3층 연립주택만 해. <laughs> 와, 앞에 멋있다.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조립하고 싶었는데. 네.
난 별로 하고.
장난감도 팔았어요, 이런 거? 이런 거 별로 안 만들어봤어? 학교 다닐 때?
아니, 좀 힘들어. 하도 너무 많아가지고.
진짜 같아, 진짜.
아니야.
그냥 탈 수 있는 거야?
조그맣게 잘하는데? 식당 같은 거 이게 안에 들어가서.
여기 들어갈 수 있는 데라고?
들어갈 수 있지 않아? 체험인데?
응. 여기 다 무료인가? 체험하는 거? 겨울엔 따뜻해 보이지 않아요? 우주복이? 그쵸? 이런 거 얼마나 따뜻해 보여, 겨울. 패션복으로 저 나와야 돼, 겨울에. 그러니까 이런 거 패션복으로 나오면 진짜 입는 사람 입는다니까? 우주복 좋아하는 사람? <laughs> 이 호수에서 막 따뜻한 바람 나오고. <laughs> 이거 자기 귀여울 것 같아요, 이거 자기. 오, 때리지만 마요. <laughs> 야야! 이거 진짜, 이거는 외출복 같은데? 저 마음에 드는 하이버 있나요?
이거.
이거 입고 그거 찍으려고 아틀란티스 소녀?
아니,
<laughs> 저 먼 바다 끝.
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? 다른 무언가.
<laughs> 아, 처음부터 못 찍었어. 아니야, 이렇게 탁 올릴 때부터 찍혔어. <laughs> 자기 한번 타봐요. 자기도 어린이잖아요. 자기 타봐요. 뭐야, 끝난 거야?
빛인가 봐. 1분 원래.
1972년 12월에 아폴로 17호에. 기분 좋아? 진짜 재미없어. <laughs> 진짜 재미없어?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. 사진 한번 찍어줄게요. 바보 같다. 머리가 너무 작아서 앞으로 더 와야 돼요. 다 됐어요? 알았어요. 찍습니다. 얼굴 내밀고. 얼굴 내밀고, 그렇지. 뭐야, 혈압 재는 거야? <laughs> 아, 우주 화장실? 우주에서는 수면을 이렇게 취한다고 하네요. 공중에 떠서 잠을 잔다? 이런 식으로. 우주에는 중력이 없어서 떠다니지 않아요?
어, 샤워실.
그리고 공중에서 공중부양하면서 막 싸우고.
샤워실.
진짜 형 해봐요. 왜 나나 보고. 우주 화장실입니다. 우주 화장실. 여기도 우주 화장실. 이게 우주 화장실이면은 여기서 이제 볼일을 보잖아. 이제 똥을 밖으로 내보내잖아. 그건 밖에서 똥이 떠다니는 거 아니에요? 중력 때문에? <laughs> 하여튼 생각하는 것도 이제 아니야. 알았어요. 신기하네요. 우주 화장실.
여기는 뭔데?
여기도 화장실이래.
여기는 어떻게 좀.
여기는 큰 똥, 여기는 작은 똥 아니에요? <laughs> 운동도 하나 봐요, 우주에서.
이게 막
자기도 학습을 해요, 학습을.
하고 있잖아.
같이 학습해. 이런 걸 좀 읽어보고. 조종실이래. 우주 조종실이래. 이 좌석이 두 개인 걸로 봐서는 사수와 부사수가 같이 작동을 시키는 것 같은데, 지금 스위치가 워낙 많고 모니터도 워낙 많아서 눈으로 봐도 지금 복잡해 보이네요. 다람쥐통 재밌겠다. 오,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? 그냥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야? <laughs> 그냥 올라갔다 내려왔네요. <laughs> 자기 들어가서 한번 찍고 싶은데 안 나와요, 애들이.
쟤 또 서 있어, 뒤에.
그러니까 delay가 없어요.
기다리고 있네.
여기도 애기 있는데. <laughs> 저 조종 가능합니까?
없어, 조종이.
뭐 누르는 거나 그런 거 없어?
없어.
없어? 여기 잠깐 서여보고 V 한번 해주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왜 또 다시 들어가요?
사람 없으니까.
자기 조종해야지. 앉아요, 빨리.
없어. 그거 조종하는 게 없다고.
포.
브레이크도 없어.
파킹 풀고, 핸들 잡고. <laughs> 그래도 오늘 즐거웠나요? 일요일날 이렇게? 집에서 짱 박혀 있는 거보단 낫지. <laughs> 여기는 닭갈비 제작소라고, 여기로 왔어요. 닭갈비가 갑자기 땡기다 그래가지고. 닭갈비 종류가 좀 여러 가지인데 뭐부터 먹어야 돼?
무슨 닭갈비야?
뭐? 갈릭 아니야? 카레.
이게 면인데죠?
자, 그냥 태산이가 넣고 싶은 거 담아. 면을 좋아하는구나. 면만 먹네. 자기는 그러면은 야채만 넣어야겠다, 야채. 밥 가져올까, 밥? 밥 필요해요? 밥은 나중에.
1,000원 내야 돼.
아, 모짜렐라?
먹어봤어?
그거는 치즈 가루가 아니잖아. 모짜렐라 치즈.
그거 통으로 나오는 거.
하나 이게 먹어도 될 것 같아?
그 치즈는 리필에 안 들어갈 거야, 아마 비싸서. 자, 먹읍시다. 맛있게 드세요.
얼른 가. 따로 먹게.
이거 거의 5번째 리필 아니야?
아니야.
난 이제 손이 안 가. 너무 배불러.
발로 먹을래?
나 여기서 더 먹으면 내 꼬꼬댁 하면서 일어나는 거 아니야?
맞아? 아예 손 나오고.
너무 배불러.
계란 나오고, 계란.
이건 마지막 먹고.
<laughs> 맞아.
밥도 먹자고? 이거 먹고?
밥이 하이라이트잖아.
아, 우리는 지금 닭갈비 먹고 나와가지고 저희가 항상 먹는 식구땡을 3개 시켰습니다. 자기 그 배경이랑 잘 어울리는데?
두 개만. 한 개는
그거 별론데?
같이. 난 손을 왜 이렇게 안
응.
이거 나온지 안 나와.
안 나와?